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자, 선생님이 저번에 수투를 찍고 또 거의 죄송하게도 한 달 정도 시간이 지났네요. 꾸준히 처음에 유튜브 했을 때는 일주일에 한 두 번, 세 번 올리다가 요즘에 학교도 한 두 군데 수업 나가지고 또 저녁에 학원 수업하다 보니 눈코 뜰 새 없이 너무 바빴습니다. 다시 정신을 차리고 부지런하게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투 저번 시간에는 뭐냐? 저번 시간에 평균값과 롤의 정리를 배웠거든요. 평균값 정리와 롤의 정리를 배우고 오늘은 예고한 대로 함수의 증가와 감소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수의 증가 감소 어떤 거냐 한번 볼게요. 함수 fx가 있습니다. 함수 fx가 있는데 만약에 첫 번째 x1이 x2보다 작습니다. x1이 x2보다 작을 때 만약에 fx1도 fx2보다 작다고 치면 1대니까 그냥 선생님은 이렇게 보기 좋게 이렇게 할게요. 이거일 때 이거이면, 그럼 이렇게 적을게요. 이거이면 얘는 뭡니까? fx는 당연히 증가라고 할 수 있죠. 증가. 만약에 x1이 x2보다 작습니다. 그런데 부등호 방향이 바뀌었습니다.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서 fx1이 fx2보다 크다고 하면 이거는 감소가 되겠죠. 감소함수가 될 겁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1번 내용을 본다면 이런 식으로 예를 들어서 증가함수 그려볼게요. 이렇게 그려져 있다면 예를 들어 알기 쉽게 이게 x1이고 x2면 오른쪽 갈수록 크니까 x2가 x1보다 큽니다. 이렇게 올라가는 함수가 증가함수죠. 그럼 여기 돼 있는 게 fx1이고 여기 돼 있는 게 fx2일 겁니다. 당연히 위에 있으니까 이렇게 되게 부등호 안 바뀌죠. 이게 y는 fx 꼴이라고 하면요. 그러니까 증가함수가 된다는 거고요. 이번 설명은 그래프를 그려본다면 반대로 이렇게 내려오는 함수가 될 거니까 여기가 x1이고 여기가 x2라고 치면 여기가 fx1이고 여기 fx2면 반대로 fx1이 더 크잖아요. 이렇게 부등호 바뀌는 건. 부등호 바뀌는 건 감소가 되는 거죠. 그럼 이건 어떻게 하느냐? 증가와 감소가 안다는 것은 사실은 우리는 여러 가지 있겠지만 방법이 미분을 해서 알 수 있는 거거든요. 예를 들어 밑에 볼게요. 먼저 미분을 안 한다고 생각해 볼게요. 그럼 이건 x제곱의 함수, 즉 얘는 중3에서 배웠듯이 이런 함수라는 건 누구나 알 수 있겠죠. 그럼 얘를 봅니다. 얘를 보면 이렇게 생각해 볼게요. 선생님이 x1과 x2가 있다 가정합시다. 그러면 임의로 이렇게 해볼게요. 0이라 가정하고 조금 가서요. x1이 있고 x2가 작다고 생각해 봅시다. x1이 x2 작은데 x1이 만약에 0 이상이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여기 생각하면 여기 x1이고 예를 들어 x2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잖아요. 맞죠? 그러면 fx1 빼기 fx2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보면 x1 제곱 맞죠? x1 제곱 마이너스 x2의 제곱이 되겠죠. 그럼 인수분해 한다면 이렇게 될 거 아닙니까? 맞죠? 그러면 얘는 당연히 음수고 얘는 양수니까 곱하면 빼면 당연히 음수가 되겠죠. 따라서 넘어간다면 fx1, fx2는 요 되겠죠. 그럼 뭐니까 이 부등호 방향 안 바뀌었으니까 이 구간에서는 증가가 된다는 거죠. 마찬가지로 여기서는 감소가 되거든요. 근데 이렇게 그리지 않고 확인할 수 있는 게 앞에 우리가 배웠던 미분을 왜 배웠느냐? 바로 밑에 2번을 가면 모든 구간에서 만약에 미분했습니다. 모든 f'x가 미분했습니다. 양수면 이게 뭐가 된다는 겁니까? Fx는 증가가 된다는 거고요. 모든 구간에서 f'x 미분했는데 감소입니다. 음수입니다. 음수면 얘가 감소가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이렇게 할게요. 그럼 여러분들 이거는 사실 어찌 보면 아주 당연한 거거든요. 근데 선생님 이렇게 묻고 싶은 거예요. 반대로, 즉 수학에서는 역이라고 하죠. 역은 성립합니까? 물어보면 어떻게 대답하면 됩니까? 안 되는 게 한 가지라도 있다면 안 됩니다. 즉 얘는 성립 안 합니다. 오른쪽 페이지 보면요. 증가한다고 치면 여기서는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요. f'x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됩니다. 등호가 들어가야 되고요. 감소가 된다고 해도요. 0보다 작은 게 아니고 이렇게 돼야 됩니다. 얘는 왜 아주 중요하냐면 오른쪽 페이지도 나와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예를 들면 됩니다. 항상 안 되는 예를 들 때 여기 안 되는 거 x세제곱이라 생각하면 됩니다. x세제곱을 생각해보면요. 이런 그래프 그려지거든요. 이런 그래프가. 근데 이게 fx입니다. 미분해볼까요? 증가는 맞는데 3x제곱이라서 어디서 x는 0에서 0을 갖게 되죠. 그러니까 무조건 0보다 큰 게 아니고 증가가 된다는 건 0보다 크나 같다고 해야 됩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예를 들어 선생님 바로 문제를 만들어 볼게요. fx가 3차입니다. 미분하면 몇 차입니까? 미분하면 2차가 되겠죠. 2차가 증가되느냐 물어봤을 때 얘가 0보다 크나 같으냐 0보다 크냐는 판별식 썼을 때 0보다 작냐 작거나 같냐 등호 들어가는 게 차이가 큽니다. 정수의 개수를 그래도 문제가 차이가 달라지겠죠. 그래서 얘는 명심해야 됩니다. 증가가 되면 등호가 들어간다. 감소가 되면 안 들어간다. 즉 역은 성립하지 않는다라는 걸 반드시 머릿속에 명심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걸 안다면 뒤에 문제는 사실 좀 쉬워지거든요. 많이 쉬워집니다. 근데 뒤에 문제를 또 일일이 풀기에는 뭐 시간이 좀 여유롭지는 않은데, 그래서 한번 요거 말고 그러면 증가 감소를 왜 배우는지를 한번 판단해 볼게요. 요런 문제, 증가 감소는 다음 시간에 문제를 통해서 풀어보고요. 우리 보면 예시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어떤 예시 문제가 있냐면 Fx는 x세제곱 더하기 6x제곱 더하기 9x 플러스 2의 증가와 감소를 조사해라. 증가 감소 나오면 무조건 미분해야 됩니다. 먼저 미분해 볼게요. f'x 하면 3x제곱 더하기 12x 더하기 9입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우리가 어디가 0이 되는지를 중요하기 때문에 먼저 인수분해를 합니다. 인수분해 먼저는 공통인수로 묶는데 3이 공통인수죠. 자, 인수분해는 여러분들 중학교 3학년 때 했으니까 알기 쉬울 겁니다. 이렇게 하면 어떻게 조사하면 됩니까? 증감표를 그려보겠습니다. 표는 우리 교과서에 아주 깔끔하게 그려지는데 선생님은 대충 그려도 맞출 수 있어야 됩니다. 여기서는 0이죠. 그죠? 0이고요. 뭐 칸을 그린다면요. 선생님 수업 시간에 이렇게 제대로 안 그려주는데 유튜브니까. 자, 마이너스 1보다 크면 f'x는요. 양수 곱하기 양수니까 양수죠. 이 사이는 마이너스 1과 3 사이는 얘는 마이너스 1보다 크니까 양수인데 얘가 음수니까 양수 곱하기 음수고요. 이렇게 됩니다. 선생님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는 다 바뀌어요. 미리 얘기하겠지만 제곱수, 여기에 제곱이 있지 않으면 1차나 3차, 보통 세제곱은 안 나오거든요. 이런 거는 무조건 부호가 바뀐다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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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죠. 그럼 증가를 조사해라 했으면 어떻게 됩니까? 끝까지 가는 거니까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맞죠? 안 되는 건 마이너스 무한대잖아요. 어디까지? 마이너스 3까지. 근데 보통은 이제 옛날에는 열린 건 됐는데 요즘엔 반 닫힌 것까지 해줍니다. 여기가 어떻게 됩니까? 당연히 증가죠. 올라가니까 증가 아닙니까? 그리고 마이너스 3부터 어디까지? 마이너스 1까지는 내려오니까 어떻게 됩니까? 그렇죠. 감소가 되고요. 감소가. 다시 마이너스 1부터 무한대까지 끝까지. 무한대는 닫히지 않겠죠. 증가가 된다고 이렇게 조사해 주면 됩니다. 증가, 감소, 증가. 이해되십니까? 어디가 증가하고 어디가 감소하고 증가하는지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증가하는 구간은 이 두 개고요. 감소는 이 구간 되겠죠. 자, 이게 기본적인 함수의 증가와 감소의 이론 문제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 이론을 바탕으로 좀 더 많은 문제를 풀어볼 건데 그 중에서는 쉬운 것도 있고 어려운 것도 있지만 시험에 꼭 나올 만한 걸 선생님이 선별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랜만에 수업 듣는다고 대단히 수고 많았고요. 여러분의 요청대로 이제는 계속 부지런하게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복습은 꼭 유튜브로 보고 하시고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